혹시 최상의 게이밍 경험을 찾고 계신가요? LG 27GR95QE OLED 모니터를 더욱 완벽하게 활용할 수 있는 비밀 무기를 소개합니다. 바로 AKB 76044701 LG 호환 UltraGear OLED QHD 게이밍 모니터 45GR95QE B27GS95QE B용 리모컨 교체입니다.
Artlist.io.
이 리모컨은 사용자의 편의를 극대화하며 손끝 하나로 모니터의 모든 설정을 간편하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. 기존 리모컨의 불편함을 완전히 해소하며 직관적인 버튼 배열로 빠르고 정확한 조작이 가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게다가 세련된 디자인은 모니터와 완벽하게 어우러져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습니다. 이 리모컨으로 게임의 몰입감을 한층 더 높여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